부실하게 있었는데 아주 지금 깔끔한 상큼하고 아주 기분이 좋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빌딩부부입니다.
빌딩부부입니다.
여기 어디죠? <laughs>
이 건물은 제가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중개한 건물이에요.
네. 음.
네.
아, 얼마 안 됐네요.
네. 잔금은 얼마 전에 치렀고, 잔금을 치르고 나서 그 건물주분이 요즘 좀 보기 드물게 어, 너무 좀 좋으셔가지고 어, 관리소장님 실을 너무 열악한 것 같다 해서 새롭게 어, 해주신다 그래서 어, 요런 거는 또 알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아. 어. 아.
또 이런 건물주도 있다.
음.
또 이런 건물주가 앞으로 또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오늘 아직 공사 중인데 관리소장님실이 새로 들어왔다고 해요.
음. 네. 아. 네.
그래서 오늘 아침 여덟 시부터 공사를 하고 있고, 어, 아직 완성이 되기 전인데 한번 얼마나 좋은지 보려고 왔습니다.
음. 아. 네. 음. 음. 요즘 그 경기가 굉장히 어려, 어렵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맞습니다.
건물주분들이 임대료도 많이 인하해 주시고 착한 건물주분들이 많은데 되게 드문 케이스죠.
오, 그렇죠.
그죠? 음.
그러니까 보통 요즘 뭐 나라에서 지원도 해준다고 해서 임대료 뭐 절감해서 착한 건물주 뭐 이런 이야기도 많은데 제가 보기엔 그보다 더 좋은 건물주분이신 것 같아서 견적 여러 군데 알아봐서 설치했습니다.
네. 어. 음. 그러네요. 어. 마음이 너무, 예, 아름답네요.
네, 저도 그런 건물주가 되고 싶어요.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그런 건물주가 될 거죠?
그러면은 뭐, 아, 당연하죠. 예.
<laughs> 어, 네.
많이 배우겠습니다. 네. 이, 근데 이거 건물주분이 이거 아세요? 이 내용에 대해서? 음.
이게 뭐 저, 저 뭐 얼마나 큰 일이라고 이렇게 하셨는데 어, 허락은 받았습니다.
음. 그럼 한번 소개해 보시죠.
네, 한번 보시죠.
네.
원래는 이 자리에, 어, 판넬로 해서 이게 여름엔 덥고 겨울엔 춥게, 어, 에어컨도 거의 뭐 칠십 년대 이런 에어컨에 또 소장님이 겨울에는 또 난로 하나로 이렇게만 고, 지, 예, 지내셨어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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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셨었겠네요.
예.
어.
건물주분께서 소재도 가장 좀 좋은 소재로 비용을 아끼지 말아달라.
음. 아.
요게 부스가 제가 이번에 알아보니까 창문이 있고 없고가 또 비용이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어. 아.
그래서 창문도 이제 또 답답하실 수 있으니까 창문이 필수적이고, 모니터도 두 대.
어. 음.
하나는 건물의 씨씨티비, 그리고 하나는 소장님 꼭 티비 보셔야 된다고 <laughs> 티비.
어. 음.
저는 소장님이 요청하신 게 아니에요.
어.
건물주분이 하루 종일 예, 건물에 계신데 티비가 없으면 시간이 너무 안 가니까 티비는 꼭 있으셔야 된다라고 해서 모니터도 두 개까지.
건물주분이 자체적으로 그냥. 음. 음. 야.
네, 소장님, 바뀌니까 어떠세요, 여기 현장이?
네. 아, 부실하게 있었는데 아주 지금 깔끔한 상큼하고 아주 기분이 좋아요. <laughs> 새, 새 아파트로 들어온 것 같아요.
<laughs>
아, 새 아파트 입주하시는 느낌이다.
<laughs>
아유, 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유, 감사합니다. 예. <laughs>
좋은 건물주분이 참 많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예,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네.
네, 앞으로도 더 이렇게 좋은 건물주분이 많이 계셨으면 좋겠고, 저희도, 저희 부, 저희 부부도, 그리고 저희 우리 소장님도 좋은 건물주가 되도록 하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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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네.
네.
화이팅!
파이팅!
네.
<laughs>